자, 석기루 everyone 반갑습니다. 유튜버 TV석입니다. FPS 슈팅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직접 해보지는 않았어도 한 번쯤은 들어봤을 법한 게임, 바로 콜 오브 듀티 시리즈, 그중 폰으로 즐길 수 있는 모바일 버전이 드디어 그 모습을 공개했습니다. 정식 출시는 10월 1일 10시라고 공지되어 있는데 사전에 단 10,000명에게만 게임을 미리 체험해볼 수 있는 closed beta test, 일명 CBT 유저 명단에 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콜 오브 듀티 모바일 게임은 대체 뭐하는 게임이냐, 제가 직접 플레이를 통해 여러분들께 정보를 전하려고 합니다. 사실 게임을 시작하기 전에 알아두셔야 할 콘텐츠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이거는 추후 정식 출시가 되면 그때 하나씩 소개해드리고 오늘은 인게임 중심으로 여러분들께 소개하겠습니다. 우선 모드가 두 가지가 있는데 5대5로 즐길 수 있는 멀티플레이 모드와 배틀그라운드처럼 100명이 서로 쏴 죽이면서 최후의 1인자가 될 때까지 버티는 배틀로얄 모드가 있습니다. 그중 멀티플레이 모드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게임이 시작되었고 어우, 일단 그래픽은 합격! 폰 게임으로 이 정도의 그래픽 퀄리티면 매우 훌륭합니다. 그리고 조작은 배틀그라운드 모바일이랑 비슷하군요. 자, 지금 쓰고 있는 것은 M4인데 저쪽에 수류탄을 던져보겠습니다. 아, 수류탄 이거 시간이 있네. 그럼 타이밍에 맞춰서 저쪽에 뻥 하면은 한 명을 잡았고 이어서 더블 킬을 가져왔습니다. 이거 타격감이 진짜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킬을 하다 보면 아래쪽에 스킬을 발동시킬 수가 있습니다. 스킬들이 진짜 어마무시합니다. 뭐 예를 들어 가장 왼쪽 아이콘을 터치해봤는데 기계를 꺼내더니 와우, 직접 폭격 위치를 조준할 수 있고 화면을 더블 터치하는 순간 수직 낙하하여 주변을 초토화시킵니다. 와요, 너무 사기 아닌가요? 그리고 이어서 두 번째 스킬을 눌렀더니 드론을 꺼냅니다. 뭔가 싶었는데 적을 향해 드론을 던지면 알아서 적을 추적하여 폭발합니다. 와, 스킬들을 전략적으로만 쓰면 진짜 역전도 가능할 듯 싶습니다. 일단 이동할 때 움직임이 스무스하고 굉장히 자연스럽습니다. 이동 도중에 앉기 버튼을 누르면 앞으로 슬라이딩하는 모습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한번 제대로 싸워보겠습니다. 지금 적진 앞까지 왔거든요. 어우, 타격감이 너무 좋고 일단 조준이 어렵지 않습니다. 공격 버튼을 누르면 총구를 상하좌우로 움직일 수가 있어 조작 역시 어렵지 않은데, 자, 이번엔 칼로 한번 싸워보겠습니다. 자, 닌자 어택 한번 회를 아, 절대 무리였죠. 허허허. 아, 이렇게 죽게 되면은 어떻게 죽었는지 상대방의 그 킬 카메라를 보여주는군요. 아래 총 모양 밑에 보시면 남은 탄창의 수량이 표시되어 있는데 총알이 다 떨어지면 시체 위에서 다른 무기와 교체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우, 스나이퍼. 자, 저격총을 주었고요. 아, 이거 저격총은 처음 써보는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아, 이렇게 공격 버튼을 누르고 있으니까 zoom in이 되는군요. 그럼 적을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와, one shot one kill 데미지가 폭발적입니다. 자, 이어서 저쪽도 한번 맞춰볼까? 아, 몸통을 맞췄는데도 한 방에 눕힐 수가 있습니다. 어우, 저격 재밌네. 그리고 저격도 그렇게 해보니까 어렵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한 방에 죽일 수 있으면 그냥 연습만 하면은 어렵지 않게 캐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위에 보시면 이제 팀하고 상대 팀의 그 킬이 표시되어 있는데 50kill을 먼저 찍는 팀이 게임을 이기게 됩니다. 자, 지금 50 됐으니까 저희가 승리를 가져오게 됐죠. 어우, 재밌습니다. 우선 초반 몰입도는 긍정적으로 평가하겠습니다. 확실히 게임 제작사인 액티비전이 이번 작품에 꽤 많은 공을 들인 것이 느껴집니다. 사실 폰게임으로 슈팅게임을 즐기기가 어렵거든요. 왜냐면 조작이 어려워서. 하지만 이번 작품은 조작이 어렵지 않고 연습만 하면 누구나 쉽게 싸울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이어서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배틀로얄 모드를 해보겠습니다. 캐릭터별로 클래스를 고를 수 있는데 클래스에 따라 사용할 수 있는 스킬이 다르다고 합니다. 어우, 앞에 헬기도 탈 수 있군요. 이것도 정식 출시되면 제대로 즐겨보겠습니다. 자, 게임이 시작되었는데 와, 인트로가 무슨 영화에서 볼 법한 미션 브리핑 화면이 나옵니다. 와우, 멋지군. 그리고 제가 뭐야, 수송기가 왜 이렇게 많아? 허허, 저는 아마 제일 뒤쪽에 있는 수송기에 있을 듯 싶네요. 맵을 한번 살펴봤는데 에란겔처럼 넓지는 않고 한 사녹 정도의 크기가 되는 듯 싶습니다. 제가 지금 스쿼드 리더를 팔로우해서 아마 자동적으로 낙하할 것 같습니다. 자, 낙하했군요. 어우, 이거 무슨, 와, 아, 저 장비 이름이 뭐였더라? 어쨌든 박쥐처럼 빠르게 이렇게 낙하를 할 수 있고 배틀그라운드처럼 이렇게 낙하산을 펴가지고 이제 가고 싶은 지역으로 이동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저는 이쪽으로 와가지고 파밍부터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뭐가 뭔지 모르니까 일단 보이는 대로 다 쓸어 담겠습니다. 아직 어떤 무기가 좋은지 모르고 있는 상태거든요. 자, 아, 이게 지금 자동적으로 주울 수 있게끔 설정되어 있군요. 자, 일단은 다 담읍시다. 어떤 무기가 좋은지 여러 차례 죽고 죽다 보면 언젠간 깨닫는 날이 오겠죠? 허허허허. 자, 문도 이렇게 다가가면은 자동적으로 열립니다. 배틀그라운드와 마찬가지로 시간이 지나면 전기장이 좁혀짐으로 최대한 안전지역으로 이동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지금 제가 뭘 하고 있는지 알 수는 없지만 일단 보이는 대로 줍고 있습니다. 이게 좋은 총인지 나쁜 총인지. M4다. 자, M4 같은 경우는 요 5.56 탄약을 주어야지 그 총을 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바깥으로 나와볼까요? 지금 주유소 앞에 있는데, 내가 이쪽 파밍 했나? 자, 이쪽에 탄창이 있다. 자, 탄창을 주니까, 아, 이거 보니까 아이템별로 등급이 있습니다. 자, 우선 앞에 ATV를 타면서 이야기해봅시다. 자, 포트나이트라는 게임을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이 장비마다 그 색깔이 있습니다. 이 색깔이 그 장비의 등급을 나타내는 건데요. 무색, 초록색, 파란색, 보라색 순으로 등급이 높아집니다.
그래서 같은 개머리판이라도 초록색보다 보라색이 효과가 더 좋으니까 보이면 바로 교체해주는 것이 좋겠죠? 자, 여기에는 이제 샷건이고, 이거 뭐지? 아, 로켓도 있구나. 와, 이거 되게 무기가 다양한 것 같습니다. 저격총이다. 자, 아까 처음에 주었던 이상한 총은 갖다 버리고 요 저격총으로 바꿔보겠습니다. 자, 이 조작 방식은 아까 멀티플레이어랑 똑같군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클래스에 따라 각각 다른 스킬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저 같은 방어자는 아이콘을 터치하는 순간 앞에 철방패가 생겼습니다. 와, 이러면 안전하게 저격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길까지 막을 수 있겠군요. 문틀 사이에 두면은 딱 좋을 듯 싶습니다. 자, 이쪽으로 잠깐만, 발자국 소리 듣자. 근처에 지금 누구 있다. 자, 아, 저기 있네. 자, 한번 쏴볼까요? 자, 아니 이 친구 이렇게 방어력이, 아, 기절시켰군. 자, 어떠냐, 나의 첫, 잠깐만, 이어서, 자, 집중, 집중, 집중. 자, 이렇게 쏘고, 오케이, 더블 킬. 이 게임이 출시된 지 얼마 안 돼서 지금 삽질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뭐 저도 그렇고요. 잠깐, 저 빨간빛, 아까 뭐지 저거? 저거 뭘까요? 한번 저쪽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 총알부터 챙겨주고, 저기 뭐지, 뭐 보급 상자 떨어지는 지역인가? 자, 근처로 왔는데 딱히 특징이 될 만한, 뭔 소리야? 핫도그? 자, 지옥에서 강아지가 올라왔습니다. 근데 뭐 그 모습이 엄청 무서운데, 와, 불까지 발사해. 온다, 온다, 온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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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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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 자, 지금 강아지가 쫓아오고 있는데, 와, 이 게임에서도 내가 도망을 다니게 될 줄이야. 하하. 자, 보니까 약간 중간 보스 같은 건데 혼자서는 못 잡을 듯 싶습니다. 와, 아니 갑자기 확 깬다야. 이게 현실적인 요소들만 있는 게 아니었군요. 와, 뭔가 새로웠지만 황당했다. 자, 지금 제가 이쪽 안으로 들어왔는데, 잠깐만, 무슨 소리 들린 것 같은데. 발자국, 자, 옆에 적군이 있습니다. 어딨어, 어딨어. 자, 내 총 맛 좀 봐라. 아, 여기까. 자, 쏘고, 아, 오케이, 기절시켰고. 자, 요놈을 어떻게 처리할까요? 아, 저희 아군이 대신 처리해줬군요. 그리고 어느 배틀로얄 게임과 마찬가지로 죽은 사람 앞에서 아이템을 모두 주울 수 있습니다. 자, 이쯤 되면 어느 정도 파밍 된 것 같은, 잠깐만, 발자국 소리. 자, 이 벽 뒤에서 나는 것 같은데, Hello! 자, 깜짝 놀랬지. 자, 네 번째 킬을 확보했습니다. 자, 이렇게 한 발, 두 발. 와, 근데 쓰러졌는데도 체력이 만만치 않게 있군요. 그리고 요건 뭐지? 아, 이거 회복하는 것 같은데, 오! 이동 중에서도 회복이 가능합니다. 와, 이런 식으로 가방을 여니까 투척류, 그 다음에 그 회복 아이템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느 쪽 발자국 소리 또 난다. 자, 아, 저 있다. 자, 자, 침착하게, 침착하게, 침착하게. 자, 여기 문 뒤에 숨고 나서, 아하, 꼭꼭 숨어라. 다리 다리 보인다. 이렇게 다리 쪽으로 난사해주면 죽겠죠. 하하하, 요건 몰랐지. 신체가 일부라도 노출되면 죽는 거죠, 뭐.
자, 지금 인원도 얼마 남지 않았고 지역도 상당히 좁아진 관계로 안전하게 운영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요 문틀 있죠? 요 문틀 사이에 이 스킬을 쓰면은 좀 확실한 수비 진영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배치하면 저 멀리서 날아오는 총알들을 어느 정도 흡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이 지역 일대에는 아무도 없으니까 이쪽으로 이동해볼까요? 자, 요 풍차 위로 올라가지고 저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게 계단이 있으니까 저 위쪽으로 가볼까요? 와, 이렇게 탁 트인 공간, 저격하기 딱 좋은 곳이죠. 자, 일단 총알을 챙겨주고 나서, 너무 좋은, 저거 뭐야? 아, 보급상자다. 자, 지금 보급상자가 떨어졌는데 저 안에 고급 무기가 숨겨져 있겠죠? 아, 근데 지금 이 시간대에 가면은 100% 저격당합니다. 자, 다행히 아군 한 분이 이쪽으로 오고 계시는데 저는 요 위쪽에서 어보 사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디 숨어있나 얘들아. 발자국 소리. 자, 지금 여기 올라왔거든요. 지금 어디 있는 거지? 자, 아, 요 1층에 있나? 자, 그러면 저 계단 쪽으로 가서 1층으로, 아, 뭐야, 저, 아우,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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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자, 1층이 아니라 요 같은 층에 있었군요. 어딨어. 자, 집중 좀 해볼게요. Hello. 방심은 금물. 잘 가시고요. 자, 이제 단 한 명 남았습니다. 지금 5명 중 4명이 저희 스쿼드거든요. 자, 마지막 한 명이 어디 있을까? 아, 마지막 킬을 내가 먹고 싶다. 저기 GG 치면서 달려오고 있군요. 자, 마지막 킬은 저 TV서기가 가져왔습니다. 자, 이겼다. 오늘 저녁, 오늘 점심 모두 치킨이다. <laughs> 와, 이거 너무 재밌습니다, 여러분. 정식 출시되면 꼭 한번 해보세요. 자, 이렇게 간단하게 모드별로 한 판씩 플레이해봤습니다. 이 밖에도 화염방사기, 미니건, 헬기, 보트 등 아직 경험하지 못한 콘텐츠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런 신규 콘텐츠들은 정식 출시되고 나서 제가 영상으로 한번 다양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제 게임을 한번 평가해 봐야겠죠? 일단 제 주관적인 의견을 말씀드리자면 배틀그라운드의 현실적인 요소와 포트나이트의 가상적인 요소들을 합쳐놓은 듯한 그런 작품인 것 같습니다. 아마 한국에서는 배틀그라운드와 많이들 비교하실 것 같은데 배그 유저로서 말씀드리자면 배그와 콜드의 장단점은 명확합니다. 우선 그래픽에 대한 저의 생각은 콜드가 더 정교한 것 같습니다. 기본 텍스처가 밝고 자연스러워서 안구 피로도가 배그보다는 덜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액션, 장비 콘텐츠, 이동수단 등 콜드가 훨씬 더 다양해서 배그에서 느낄 수 없었던 또 다른 재미를 경험할 수 있고, 무엇보다도 배그보다 그 속도감이 있는 게임을 즐길 수가 있어 폰 게임으로서는 가장 최적화된 슈팅 게임이 아닌가 싶습니다.
반면 배그와 다르게 현질로 인한 유저 간의 격차가 벌어질 것 같습니다. 보니까 가차를 통해 무기와 버프 효과를 주는 퍽이라는 아이템을 얻을 수가 있는데 이 역시 모두 등급이 존재해서 좋은 아이템을 뽑을 때까지 계속 현질을 통해 가차를 돌려야 하고 좋은 장비가 나오면 전장을 지배할 수도 있겠지만 그렇지 못한 분들은 영원히 고통만 받을 수 있습니다. 현질한 유저와 그렇지 않은 유저 간의 격차가 얼마나 벌어졌느냐에 따라 이 게임이 잔존하느냐 마느냐 그것을 결정지을 듯 싶습니다. 자, 오늘의 CBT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아직 보여드리지 못한 부분들이 너무 많기에 오늘 저녁 9시쯤 생방송을 진행해보겠습니다. 그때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 저는 잠시 후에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see ya!